오케이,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데이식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데이식스입니다.
네. 다시 돌아온 데이식스의 FREE한 라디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와.
데이식스 10주년 축하부터 한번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예.
어떻게 축하를 하죠? 저 뭐고?
좋죠.
10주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10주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데이식스 10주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데이식스 마인드 10주년 축하합니다. 케이크 나왔어요. 자, 다 같이 불어주세요.
아, 예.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아, 진짜 많은 분들이 축하를 또 해주시고 계세요.
네.
맞아요.
댓글에서도.
네.
고마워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네.
데뷔할 때 하던 시기에 좀 기억나는 다짐 같은 거 있어요? 나는 뭐 이런 뭐 연예인이 돼야지, 아니면 뭐 이런 가수가 돼야지, 뮤지션이 돼야지.
다짐? 데뷔할 때뿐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데뷔하기 전부터 저는 약간
음.
재밌다.
어찌됐건 뭐 어떤 식으로 우리가 풀리던지 음악은 무조건 놓지 말자.
예.
음.
음악을 진짜 최우선으로 두고 가자라는 생각은 늘 했던 것 같아요.
아,
그게 뭔가 음악하는 사람으로서 제일 멋있는 모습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서 그거는 뭐 지금까지 계속 변함없이 가지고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이게 진짜 다른 게 저는 안 그렇거든요.
그럼 어땠어?
저는 음악이 최우선이라기보다 저는 뭔가 뭐 어렸을 때부터 막 뮤지션, 가수가 되는 게 꿈이 아니었잖아요.
어허.
그러니까 이게 나의 본업이고 본업을 잘하자는 있는데 그게 최우선이라기보다 그냥 연예인 스타가 되고 싶었던 거예요.
재밌다.
그래서 내가 할 일 중 하나. 그래서 이것도 잘하고 이 모든 내가 할 일들을 잘해야 되는 건데 뭔가 뮤지션이라기보다 음악도 잘해야 되고 뭐 보이는 것도 막 잘하고 막 그러다 보니까 욕심도 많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스타. 아, 근데 그 욕심을 뭐 어찌됐건 계속 채우기 위해 노력을 했으니까. 예.
그죠, 그죠.
그죠.
네.
아니, 돈 씨는 이제 약간 그 당시에는 뭐 나는 돈을 벌어도 절대 절대 뭐 비싼 옷을 입지 않겠다.
네. 아. 네.
뭐 7,000원 이상 되는 옷은 입지 않겠다라고 <laughs> 얘기를 했었는데.
아. 말도 안 되는 소리였죠.
아니 근데 그 사이에 물가 변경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물가 당연히 변경이지.
뭘까? 아, 인플레이션 변경으로
예.
물가 변경이 또 있었다 보니까.
인한 그런 게 아, 네, 네, 맞죠.
예.
맞아.
저 대본 없이 라이브 못 했었어요.
맞아.
이런 생방송.
약간 그런 거 있었어.
네, 저 그래가지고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고 되게 뭐 이런 생방송 관련해가지고 엄청 긴장 많이 하고 많이 불편해했었어요.
맞아, 맞아.
어려워하고. 근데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다 보니까 <laughs> 하게 되더라고.
어허.
예.
<laughs> 아, 근데 그래서 더더욱이나 좀 더 자연스러워진 것도 사실인 것
그래. 맞아, 맞아, 맞아.
네.
미역국? 아, 솔직히.
같아요. 미역국?
근데 아니 그건 너무 옛날이고.
네.
아,
그땐 솔직히 좀 짰을 수 있어.
나
그때는
이쪽 아니고.
그러면은 마이데이는 이렇게 알고 있는데 사실 그거예요. 제가 말해도 돼요?
아, 그럼요.
미역국 관련해서 저 맛있게 제가 기억하기에 두 공기 비웠나?
그럼요.
미역국이요?
그랬었죠.
네.
예. 맛있게
미역국이요?
맞아.
맛있게 먹었잖아요.
어허.
맞아요. 근데 그때 난 진짜 괜찮았다.
원필 씨, 그죠, 그죠, 그죠.
그거 어떻게 되지?
그때 아, 원필아 진짜 맛있어 막 하면서 맛있게 먹었잖아요.
맞아요.
근데 맛있어서 두 공기가 아니었고 두 공기가 필요했다.
사실은요, 제가 배고팠고요.
<laughs>
원필아, 그때 원필아 <laughs> 여보세요.
아, 그래서 올해. 예.
그때 들어가긴 했어.
좀 짰어?
아, 짜긴 했어.
짰어? 오케이. 근데
다른 곡을 뽑아보자면 저는 Man in a Movie를 굉장히 좋아하긴 했어요.
아.
뭔가 되게 뭔가 명화 같은 느낌이 좀 있어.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이게 좀 처음에 딱 트랙 들었을 때부터도 그냥 아, 이거 진짜 좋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대박. 너무 신기하다. 형 이 표현 지금 처음 했죠? 명화 같다.
영화라고 했는데요?
영화라고 했어요?
<laughs>
흑백 영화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명화죠. 흑백 영화면 명화예요.
명화죠. 예, 명화죠.
예.
결국에는.
그죠.
예.
제가 영화를 좋아해요. 예.
<laughs> 명화.
아, 약간 그림 같은 그런 그거를 보여드리고 약간 빈티지한 거였어.
어허.
요렇게 가면은 요런 느낌으로 가면 좋을 것 같다 라고 했었어가지고, 그래서 형이 명화? 우리가 사진 가지고 뭐 그림 가지고 뭐 이런 쓴 적은 또 없었으니까 형이 그걸 캐치를 했다고 했는데 뭐,
예, 명화죠. 뭐 거의 비슷하죠.
캐치해준 거잖아요.
예,
예.
흑백 영화면 명화예요.
맞아. 얼추 비슷해 느낌이.
예. 그러니까 <laughs> 고마워요.
질감도 비슷했고.
그러니까 고마워요.
뭔가. <laughs>
예. 저는 근데 좋아합니다 좀 센 것 같아요.
아,
그럴 것 같아. 뭔가.
예.
좋아합니다. 좋아할 것 같아.
그리고 좋아합니다의 그 때도 그렇고 진짜 피날레 느낌이었어가지고
여러모로 의미가 있지.
맞아, 맞아, 맞아.
홀가분했지.
에브리데이 6 프로젝트 중 가장 피말렸던 달은이라고 하는데 뭐
저는 확실합니다.
뭐 알죠? 이건 3월이지
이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어떻게 말해?
않을까요?
예.
그래도 그때가 진짜 피말렸죠.
<laughs>
자, 저는 그 안에서 타이틀곡이 다 나올 줄 알았어요.
와, 정말.
저도요. 누구나 그렇게까지 안 될 거라고 <laughs> 상상을 못했을 거예요. 우리가 그때는 진짜 와, 이걸 또 처음 겪어보니까.
그니까.
그러니까 나는 성진이 형이 그 미리 에브리데이 식스를 이렇게 한다 했을 때 걱정을 했던 것들을 전 알지 못했었어요.
예.
그러나 이 걱정들이 너무나 빨리 찾아왔어요.
그러니까 사실 1월, 2월은 저희가 그 18곡 만들었을 때 그때 이미 나와 있었던 곡이었잖아요.
<laughs>
아웨나 예뻤어 같은 경우는.
맞아.
아, 왜 예뻤어.
근데 바로 3월에 그렇게 <laughs> 위기가 닥쳐온다?
와.
와, 정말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진짜, 진짜 잘 이겨내줬고.
그때
비하인드를 하나 풀어보자면은 그 어떻게 말해 뮤직비디오를 우리가 같이 안 찍었어요.
그랬나?
어, 그래?
따로따로 이렇게 찍지 않았어요?
세 명이 같이 찍었고 제가 같이 못 찍었어요.
아, 학교.
아니, 나 병원 가 있었어가지고.
뭐였지?
병원 왜 갔지?
어? 왜?
아, 이거 뭐지? 이거 맥박 막 그거였나?
링거 맞았나?
예?
링거?
뭐 하여튼 병원 갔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지금은 뭐 걱정될 거 하나도 없고 지금 매우 건강하고.
어. 아, 근육 그거였구나.
예. 뭐 그죠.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야, 그 빡세게 살았으니까. 예.
그치, 맞지.
그래서 뮤직비디오 때 아무튼 다행히 원래부터 컨셉이 이게 크로마키였어.
어, 맞아요. 따로따로 이렇게.
다행히 이게 원래부터 크로마키였어가지고 나중에 추가가 돼도 아무 문제가 없는 뮤직비디오였어.
진짜. 맞네.
예. 그래가지고 아주 신기한 경험을 또 했다.
그러니까.
예.
진짜 정신없이 살았어.
그렇게도 만들어졌다.
어.
예. 데이식스 재밌었다.
진짜.
예.
빵을 우리가 왜 그 편의점에서 이제 빵을 사면 봉지 안에 들어있잖아요.
예.
맞아, 맞아.
근데 그 봉지만 있고, 그러니까 안에 질소가 가득 차 있어. 근데 안에 빵은 없어.
아, 원래 그런 빵을 산 거예요?
그게 아니에요.
아니면 막 보였었어요? 안에 비닐 안에?
그냥 약간 뭐 미생물이나 곰팡이들이 이제 그 빵을 먹어 치우지 않았을까라는 유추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아, 아,
예, 그게 우리가 이제 그 합주실을 옮길 때 발견이 됐었죠.
아, 진짜 우리 너무했어.
<laughs> 아니 <laughs> 어디 틀어박혀 있었는데 와, 그거 한 2년 정도 뒤에 찾아가지고
<laughs> 예.
야,
진짜 <laughs> 정말 예, 그렇게 살았습니다 저희도.
예, 여러분 우리 소비 기한 안에 소비를 하도록 합시다.
그죠? 맞아요. 꼭 드세요.
예.
예, 사셨으면. <laughs>
그러자. <laughs>
힘들 거다. 각오 단단히 해라.
예.
<laughs> 뭐 쉽게만은 생각하지 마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는 진짜 꿈을 꾸는 몽상가 기질이 좀 있었어가지고 어떻게 하면 어떻게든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계속 해보려고 했던 것들이 안 되는 것들도 분명히 있었다라는 걸, 그러니까 현실의 부침에 좌절하지 마라. 그러면 언젠가는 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그러면 그 친구가 만약 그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이렇게 꿈꾸는 것처럼 좀 뭐 찬란할 것이다, 뭐 꿈꾸는 대로가 있었다면은 그렇지 않을 거라는 사실을 받아들였으면 그 친구는 어땠을 것 같아요?
어허.
그때 안 받아들였고, 예.
아, 근데 절대 받아들이지 못했을 것 같아요. 예, 뭐 아무리 얘기를 해도 저는 꿈을 꾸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냥
남이 뭐라든.
일단 해보기 전까지는 모르지. 내가 일단 겪어보고 판단할래 라고 했을 거야.
아, 그러니까 뭐 선생님이든 심지어 미래에서 온 본인이 말을 해도 안 들었을 거다.
맞아요. 그래도 아마 그랬을 거예요.
예, 확실히, 예.
근데 그랬기 때문에 이렇게 또 해나갈 수 있었던 것도 사실이고.
그게 본인을 믿으니까. 예.
그쵸, 맞아요. 어떻게든 해낼 거니까.
지금 시간 있을 때 좀 더 열심히 해라라고 해줄 것 같아요. 예.
이미 열심히 해왔는데?
그때 잘했으면은 그때까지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아니야, 부족해.
그랬으면은.
그때도 솔직히 열심히 했죠. 뭐 열심히 했지만 아, 그 나중에 시간이 더 없어지더라고.
그쵸, 그쵸.
아, 근데 근데
그 시간 쪼개.
맞아.
저 말은 연습생 때도 되게 많았었어요.
맞아.
데뷔하면 연습할 시간 없다.
맞아.
예.
아, 이 말은 진짜 많이 들었었어.
맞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희가 데뷔가 밀린 게 진짜 다행이라고도 생각을 해요.
아, 완전이요.
나도 정말로 정말로
결국 지나고 보면
그거 매우 동의합니다.
정말로.
진짜.
그랬으면 우리 콩추라는 곡도 없었어.
맞아.
없었고 그 실력으로 데뷔했으면 우리 망했어요.
응. 큰일 났죠. 큰일
망했죠.
예.
났습니다. 진짜로.
진즉에 망했죠. 뭐 10년?
네.
뭐 10년 전에 저희도 막 뭐 완벽하고 그런 건 아니었겠지만 진짜로 그 전에는 심각했어요.
에휴. 더 놀라웠죠.
예. 참 다행이에요.
그러니까요.
예.
맞아요.
지금 데뷔를 하는 날이라고 생각하고 방금 뽑은 곡을 그 이제 한 소절 부르기 그런 타임들이 있잖아요.
생각을 하고 프로모션을. 어허. 아, 그쵸, 그쵸. 무조건 있죠.
그런 코너에 나온 거예요.
어허.
이거 들어주세요 하고 어떻게 부를 건지.
네.
일단 제가 뭐 불렀지?
아까 한 페달
네,
아,
골랐죠.
이렇게.
한 곡 살짝 뽑아보자면은
네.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너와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 에이.
오. 오. 약간 조금
요즘 밀고 있는 <laughs> 사운드인가요?
예, 보컬 프라이라는 그 요즘 그 익힌 그 스킬을 활용해가지고
<laughs>
아, 보컬 프라이.
그리고 데뷔 때는 아직 그 정돈되지 않을 때잖아요.
네.
아.
어허.
좀 뭔가 과할 수도 있는 때잖아요.
그렇죠,
그쵸?
그때는 근데 진짜로 그때로 돌아간다면 더 과하셨던 것 같은데.
그렇죠, 그렇죠. 이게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이거는 멜로디가 <laughs> 바뀐 거 아닌가요?
제가 이 정도였어요.
<laughs> 거의
그땐 이 정도였고요, 원필 씨.
아, 좋습니다.
예.
야, 막 프로모션 막.
좋습니다.
예.
<laughs> 퍼스트 타임이었죠?
야, 어떻게 부를지.
For the first time 너와 다른 곳을
그러니까 확실히.
너와 다른 곳을 향해 걸어가. I say goodbye to you. You.
그러니까 이게 극한 상황이잖아요, 사실.
그쵸.
우리를 promote 해야 된다는 그런 그 굉장히 긴장이 되는 상황이니까 데뷔 때 그 긴장감까지 살려줬어.
PR. 어허. 그쵸. 아, 뭔가 다
예.
얼마나 긴장돼.
긴장되지 않을까요?
얼마나 긴장해.
진짜 머리가 자주 하얘져요.
아, 진짜로 말이야.
근데 아예 그 너무 극한 상황까지 오면은 진짜 그래요.
아, 신인이 가사를 못 외우고. <laughs> 그쵸. 맞아요.
그럼요.
이게 그리고 앞뒤도 또 헷갈려요.
근데 10년 동안 그러고 있어요. 예.
이게 생각보다.
우리 다. 예.
그럼요.
예.
근데 이게 가사를 누가 좀 헷갈리게 써서 그래.
<clears throat>
예.
그럼요.
가사 탓이에요.
아니야.
아니요, 얼마나
아, 예.
아유, 그럼요.
좋은데.
<laughs> 네.
성진 씨 매력 포인트는
매력 포인트.
저는 성진이 형의 매력 포인트 일단은 첫 번째.
머리카락.
눈망울.
아니죠, 아니죠.
예.
그쵸.
영케이 씨의 이쁜 포인트 많죠.
영케이 씨. 또 영디.
아, this is 아, 뭐 이런 뭐라 해야 될까?
영디. 일단.
약간 좀 무슨 뭐라 해야 되지? 형의 그 약간 섹시
이 비주얼.
야야야야.
맞아.
비주얼에서 풍기는 확실히 근데 이게 눈꼬리가 살짝 올라가고 이렇게 그 뭔가 되게 얄쌍하잖아요.
비주얼인 거죠, 말하는.
이게 딱
그렇죠, 맞아요.
맞아, 맞아.
뾰족한 턱 이런 게 되게 섹시하게 보이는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맞죠, 맞죠.
좀 귀여운데?
그러니까 일단 처음에 딱 그, 예, 처음에 딱 보이는 거는, 예.
이런 거군요. 이런 거구나 내가 말할 때. 아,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되게 공존하기 때문에 또 그게 매력이지 않을까.
그렇죠, 그럼요.
예.
그리고 살인
그 살인 미소.
살인 미소.
미소요.
와, 살인 미소요.
눈웃음 있잖아요.
아, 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막 이렇게 웃는 거 이제 이렇게 웃는 거.
아, 그렇죠.
좋은데요.
좋은데요?
좋은데요?
진짜. 오.
그리고 형의 또 약간 이제 약간 뭐랄까 약간 똑똑.
똑똑
똑똑.
예.
아, 그죠.
스마트.
내 생남이죠, 내 생남.
솔직히 저희의 이제 네 명 중에 굉장히 학력이 굉장히 높으신
맞아요. 가방끈이 제일 길죠.
4명 중에 한 명.
가방끈이 제일 있고.
부럽긴 해요. 네, 맞아.
맞아요.
아, so nice.
어허.
예.
그 약간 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이구나. 넘길까?
아, 뭐.
못 넘겨요.
아,
아니, 하나
넘긴다고 하면 안
넘길까? 이런
기다려봐요.
뭐, 그래.
느낌이구나.
넘기겠습니다.
아, 미안.
마지막으로 이제 또, 예, 억대 연봉.
도훈아, 미안해.
그리고
<laughs>
아, 억대 연봉.
아, 오케이.
야.
월급이 있으면 저는 연봉. 예.
어때요?
야.
연봉.
좋습니다. 아, 뭐
그리고 약간 그런 것도 있잖아. 좀 어찌됐건 그 노력해서 쟁취하는 거. 이런 모습에서도 사실 나는 많은 귀감이 된다고 생각해요.
맞네요.
인정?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뭔가 많은 마이데이 분들이
인정?
맞아, 맞아, 맞아.
쟤는 어떻게 저렇게까지 열심히 살지?
맞아.
라는 모습을 보면서 나도 이런 걸 조금 더 해볼까?
맞아.
하는 뭔가 이런 마음이 생긴다는 거? 난 이것도 어떻게 보면 되게 뭔가 입덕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쵸, 그쵸. 맞아요.
맞죠.
예.
성진이 형이 진짜 위스키 같아.
아, 그건 맞아.
위스키.
나도 형이 위스키, 형이
약간 저는 존 워커 같은.
약간 조니 워커.
예, 형 약간 좀 확실히 조니 워커.
Yes, yes.
형 지금 그 뭐냐 이 헤어스타일도 약간 조니가 어울리고.
Oh yes.
예.
I'm Johnny.
맞아, 맞아.
Hi Johnny.
No, I'm Bob.
Yeah.
<laughs> 오케이.
Right.
좋습니다.
Yeah.
아무튼 예.
좋습니다. 아, 너무 재밌네요.
성진이 형은요?
새로 발견해줬으면 하는 매력 어떤 게 있을까요?
성진이 형?
뭐 이미 다 발견이 된 것 같아서.
근데 성진이 형 솔직히 성진이 형은 뭐
<laughs> 아니, 진짜.
형 소파에 있을 때 모습.
다 해가지고.
아, 그것도.
약간 널브러진 모습.
예.
아,
거기까지는 아직, 그러니까 형이 아무리 편하게 해도 거기까지는 아직 안 보여줬어요.
맞아요, 맞아요. 사실 뭐 보여줄 만한 공간이 없었죠.
형 진짜 예의 많이 그래도 매너 있게 예, 다가가는 편이에요.
아, 그럼요.
예.
저의 진짜 약간 자연인 모습을 보여드리면 굉장히 또 그것도 나름대로의 매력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아.
오, 그렇지만 매너가 있는 게 확실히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오, 그런 것 같기도 하고. <laughs>
<laughs> 예. 저는 이제 제가 이제 알아줬으면은 새롭게 발견할 만한 좀 새롭지 않을 수도 있어요.
어허.
예,
뭐죠?
뭘까요?
진부할 수도 있는데 저 진짜, 아, 나 진짜 귀여운데.
아, 너무 기대돼요, 진짜로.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반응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네. 네. 성진이 춤이요? 전 이미 밝혀졌습니다. 춤은. <laughs>
아, 근데 형은 이미 안 새롭다고 합니다.
음.
네, 브라운 형은 안 새로워요.
네. 다
지금도 너무 귀여워.
아, 너무 진부했죠.
안 돼요. 세상이 다 안 돼요.
그래.
아, 너무 진부했죠.
네.
미안해요.
네.
네.
다른 거 하나 더 뭐.
뭐 하나 더 뭐
그러니까.
네.
영케이 또 그런 매력도 있잖아요.
아, 어떤 거?
어떤 매력이죠?
감수성이 풍부한.
감수.
아, 갬수성?
근데 그것도 근데 요즘에 많이 형이.
이제 드러났죠. 예.
네, 서서히 수면 위로.
약간 더 내추럴한 모습들 <laughs> 그런 것들이 또 매력 포인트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아,
그렇죠, 그렇죠.
릴라 릴라 고릴라스러운, 릴라 릴라 고릴라가 아니구나. <laughs> 릴라 릴라 테토남.
아, 릴라 릴라
릴라 아니요, 저 형이 말하는 거 맞아요. 솔직히 릴라 릴라 고릴라예요. <laughs> 원필이가 저를 타잔으로 왜 설정을 해놨겠어요?
그럼요.
고릴라 맞아요.
강야만 씨.
예.
우가 우가.
진짜 그러면은 제 차차 보여드리려고
어허.
좋아요.
공케이 그래서 생겼어요.
아.
오케이.
차차 진짜 차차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고민이에요. 이거 보여드릴까 말까.
오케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고민해서 끝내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아,
아우, 아우, 또 그게 또 매력일 수도 있어.
그쵸?
마이데이 분들에게 상을 준다면 어떤 상을 주고 싶은지.
어허.
와, 진짜 그냥 어떤 상이든 다 주고 싶은데요.
아, 상. 진짜.
멋있는데.
나는 밥상 주고 싶어요.
와!
아니 근데 진짜로, 진짜로 저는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진짜 너무 뭔가 밥으로 좀 대접을 해주고 싶은 느낌이 좀 있어서 밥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역시 언어의 신. 진짜로 잘해. 와, 형이 밥상 이렇게 해주면 진짜 맛집들 싹 골라가지고 그냥 아, 맛있겠다 요.
그냥 막 다 모다가 그냥 막
저 최상?
세상.
최상
와우.
최상이다.
잘하네.
네, 뭘 하든, 뭐 분야가 뭐가 됐든 최상이다.
아, 그럼
오케이.
우리의 리더 박성진 성디 준비합니다.
형님 리더. Yes.
미래를 읽는 자, The Reader.
일단 빵디
네.
일단은 이번에 예, 고향 콘서트 곡에 좀 기억에 남을 만한 장면일 것 같아요.
고양스. 어허. 오.
예, 가장 최근 중에서 가장 강렬한 인상을 가진 그런 순간이었던 것 같은데, 형이 그 자리에 앉으니까 말투가 좀 달라졌어요.
그쵸, 맞죠. 어허. 맞아요.
빵디요?
그쵸?
빵디?
네, 그럼요.
예.
DJ가 또 됐잖아요.
아,
그러면 또 진행을 해야죠. 제대로.
와, 형이
빵디 좋은데요.
억양
네.
네.
이 왜, 어떻게 그렇게 바뀔 수가 있는 건지.
아, 원래 이렇습니다. 저는 약간 그 TPO에 맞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 맞아요.
이야.
맞춰서 준비를 하는 사람이기 TPO요.
TPO 첫자가 뭐죠?
Time, put,
Time,
Place.
play, OTD.
place,
오케이.
일단 뭐
오케이, 그럼 OTT로 하겠습니다.
Time place OTD 오케이.
<laughs> 느낌도 되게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그죠.
뭔가 우리가 이렇게 문화, 그 공연 문화를 또 형성해 나가는 순간들, 뭐 그러기 위해 뭔가 그 특별한 사건들이 또 존재했던 것처럼 예를 들면 콩추를 이제 뭐 저희가 프로툴이 갑자기 쑥 나가버려서 저희가 헤매고 있는데 이제
아, 맞아.
처음 경험했.
팬분들이 또 같이 끌어주는 그런 경험이었다던가.
그거 대박이었지 진짜.
처음 경험해봤.
예, 그리고 저희가 처음 딱 데뷔하고 바로 그 버스킹을 나갔을 때 그때도 저희는 사실 그 가사를 못 외우기로 워낙 유명한 밴드지만 <laughs>
예.
그죠.
이제 팬분들은 지금 당장 나온 곡인데 가사를 다 외워가지고 또 떼창을 또 같이 해주시는, 예, 그랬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저는 뭔가 그런 것들도 되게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뭔가 팬미팅은 진짜 사랑에 둘러싸여 있는 그런 느낌.
따스하죠.
그죠.
맞아.
예. 우주 화성에서 데이식스 노래 듣고 지구로 이민 왔어요.
어이구, 화성인.
<laughs>
인간 3대 욕구, 수면욕, 식욕, 데이식스. 행복해요. 이게 데이식스 욕.
이거는
그러니까 그거지. 뭐냐 요즘 막 삼행시 할 때 그냥 안 맞춰버리는 거.
아, 그치.
약간
맞아.
예, 예, 예.
맞아.
그거야.
그냥 일단 그냥 넣고 보는 거야.
그래서 일단 그냥
<laughs> 아, 진짜.
거죠.
슈퍼스타 도리, 프로페셔널 도리,
Grown up, baby.
좋게 변한 것 같아요.
날리고.
네.
Yeah man 도리,
그렇죠. 저희 약간 좀 다들 단단해진 것 같긴 해요.
맞아.
다다다 도리.
그쵸. 맞지.
아, 고향.
이번 콘서트.
이번이 들어가는구나.
근데 사실 그렇지.
그래. 아, 맞지.
그렇긴 해.
그렇긴 해요.
그래 그래 그렇구나.
그렇긴 해.
밤하늘 아래 있는 우리.
Starry, starry night.
That's you.
Starry, starry night, make your palette blue and gray.
Night.
Look out on the summer's day in colors of the.
그럼요. 네.
이놈이 콩추 이놈이 진짜로 이놈도 우리랑 함께 콘서트에서
그래도 이놈이라고 하는 건 좀 그렇지 않아요?
<laughs> 우리가 태어나게 한 거기 때문에 그래도
그 우리가 만든 거니까.
네.
그러니까 좀 아껴줘요.
이 애기
이놈 새끼?
<laughs> 네, 정감 있고 더 좋은데요.
<laughs> 그러니까 오히려 좋잖아.
네, 네,
예.
앞으로 또 무대에서 어떤 무대에서 공연하고 싶은데? 근데 이건 최근에 제가 답변했죠?
네, 맞아, 맞아.
저 해보고 싶은 거 있어요.
아, 있어요.
그 옥상에 올라가서, 예.
아, 이거 설마 약간 높이 적당한 그 옥상인가요?
<laughs> 높이가 적당한. 그래서 길거리에서
저 이거 처음 들어봐요,
적당한 옥상에서
보일 만한.
이 말.
게릴라
네, 처음 들어봐요.
처음 들어보죠. 게릴라 섬으로 올라갔어.
싸움으로?
아, 정말요?
어떻게 이
뭔가 그럴 것 같았어 그냥.
텔레파시가 됐네요.
릴라 고릴라시니까
좋은데요? 예.
아,
그럼 거리가 이제 무대네요.
거리가 이제 관객석인 거죠.
관객석이죠.
예.
네.
그래서 다니는 사람들이, 예, 이렇게 다 이렇게 저 사람들 뭐야?
그렇죠.
좀 시끄러운데 싶다가 보면은 데이식스잖아.
아, 데이식스네?
예.
아, 근데 저기서 저렇게 해도 되나? 이건 민원 소음 넣어야겠는데? 해서.
근데 꿈은 꿀 수 있잖아요.
네, 그럼요.
꿈은 꿀 수 있잖아요.
꿀 수 있잖아요.
아니,
꿈은 꿀 수 있잖아요.
아니 저 혹시 꿈을 찾고 있나요?
아, 맞습니다.
아니면 적고 있나요?
저희가 그래서 꿈의 버스라는 곡을 이제 이번에 나왔는데
어?
예.
많은 사랑해 주시고요.
액션물?
액션물.
액션물.
네, 액션물에 약간 좀
액션물.
카운터?
조닉 형님 같은 그런 느낌의 이제 우리 노래 중에 좀 센 음악들.
네.
센 음악들.
근데 뭐가 있어?
뭐 어떤 똥꼰똥똥 꼰똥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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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꼰똥똥.
뭐
그 두 단어를 말하는 건 조금
똥꼬똥이요. <laughs> 이게 참 그렇긴 하네요.
그 두 단어.
영케이 씨가 그걸 짚을 줄 상상도. 확실히 영케이 씨는 많은 성장이 있었어요.
많이
예전이었으면 이런 단어 짚지도 않았습니다.
아, 그럼요.
네. 확실히 많은 성장이 있었어요.
저는 약간 액션.
여전히 건강하니?
<laughs> 네, 맞죠.
이렇게 허리는 괜찮고 허리는 뭐 괜찮지?
그러니까.
파이팅하라.
그 베이스 메고 나면은 꼭 그 스트레칭 계속 해주고 있지? 예. 안 그러면 틀어져. 예. 잘 건강 관리하자.
네.
예. 합시다 형님. 10년 후한테 얘기하는 거잖아. 형님이지.
나한테 얘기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야,
파이팅!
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야, 그냥 잘해라.
그 10년 전한테도 또
야,
뭐 언제까지
나에게 하는 거니까요. 나에게.
잘해야지.
저에게 하는 거잖아.
그만해라.
그냥 계속 잘해라. 그냥 뭐.
잘해. 그냥 뭐든 그냥 잘해.
잘 하도록 하여라.
뭐 너 알아서 잘해야지.
성진 씨는요? 뭐.
저?
네.
어? 건강하니? 건강하렴.
거긴 괜찮니? 약간 이런 느낌 아니에요?
네.
네.
거긴 괜찮니는
여보세요 나야.
엄마!
뭐지?
거기.
저는 동반자라 생각합니다.
동반자.
네.
어허.
함께 걸어가고 발 맞춰서 뭔가
당신은 나의 동반자.
예,
동반자.
사랑 사랑.
<laughs>
당신은 나의 동반자.
예, 동반자.
사랑 사랑.
아무튼
데이식스가 팬들에게 어떤 존재로 남길 바라는지.
무슨
저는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어느덧 라이브를 마무리할 때가 왔습니다.
왜냐하면
네, 이제 오랜만에 <laughs> 아니 여기서는 딱 그 이유를 안 듣고 가는 게 뭔지 알죠 이거?
장난이에요. 예.
Cause you oh my girl 하고 이제 바로 넘어가는 게. 네, 아무튼 이제 진짜 라이브를 마무리할 때가 됐는데요. 오랜만에 이제 또 <laughs> 데이식스 옛날 이야기도 하고 이제 마이데이랑 같이 또 알차게 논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은데요.
맞아요.
<laughs> 아니, 왜?
<laughs> 아니 네, 그렇죠, 맞죠.
말을 넘겨드리는. 뭔지 알죠?
너무 웃겨요. 너무 좋아요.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진짜로 진짜로 오늘 근데 오늘 너무 재밌게 잘
진짜. 아,
행복한
아, 근데 진짜로 너무 좋아.
놀고 네.
좋겠고요.
돌이켜 보면 정말 소중하고 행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현재는
진짜.
10년이라는 시간
그때도
우리 형
동안
현재였으면 좋겠고
지금 조용히 혼자서 지금
한결같이 네,
설마 그 댓글로 쓰세요.
그때도 현재였으면 좋겠고요.
한결같이 응원해주셔서 마이데이에게 진심으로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그리고 미래는
<laughs>
네.
자, 영케이 씨 이제 마이크 대고
<laughs>
네, 네.
해주셔야 돼요.
네, 이제 마이크 대고 하세요.
네.
미래는 그때도 계속해서 미래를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자, 이번에 10주년 그리고 앞으로 계속 계속 있을 데이식스의 모습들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허.
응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안녕.
화이팅 고마워요.
파이팅!
네, 고마워요.
끝나?
야, 이거 대본 진짜.
아니요.
10주년
진짜.
감사합니다.
네, 오늘 진짜
아,
고마워요.
재밌었다.
사랑해요.
10주년 화이팅! 20주년 화이팅!
아니요.
30주년 화이팅!
명심하세요.
Yes.
이게 데이식스예요.
7주년 축하 thank you. 예.
야, 예, 또 봅시다.
변치 않아요.
예. 아,
이게 데이식스예요. 선풍기 소리.